예, 반갑습니다. 비제이 가르마고요. 오늘은요, 해장 메뉴 어제 세 병을 마시고 오늘 첫 끼 먹는 겁니다. 예, 첫 끼인데 그래갖고 물냉, 비냉, 왕만두 칠천 원, 칠천오백 원, 육천 원. 예, 제가 그릇은 담, 담은 거예요, 따로. 예, 유튜브 여러분들 좋아요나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예? 화면을 땡겨달라고? 땡긴 건데? 더 땡겨줘요? 지금보다? 감당할 수 있겠어요, 제 얼굴? 네. 근데 가끔씩 이렇게 하면은 지금 덜렁님처럼 나오잖아. 소식방송이라고. 님들은 보통 한 끼 드실 때 이만큼 먹어요? 이게 소식이야? 나는 이것도 나도 되게 많이 먹는 건데, 나한테는. 원래 냉면 죽으면서 만두 먹는 게 소식이었어? 나 오늘 처음 하는 것 같아. 우리 여우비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소식이구나, 이만큼이. 냉면 국물 넣은 거예요. 예. 썸네일용 이렇게 다시 올려갖고 이게 썸네일. 아우, 아, 손에 힘이 어우 안 들어가네. 뭐 먼저 먹어볼까요? 만두 옆에 노랑 이거? 이거 무김치. 이거 무김치. 음, 맛있네. 야, 이거 잘하는데? 아! 아, 누구냐고! 천천히, 아. 고마워요, 정말 고맙고, 리액션 녹화 끝나고 해드릴게요. 아, 진짜. 나가지 마요, 진짜. 부탁해, 나가지 마, 진짜. 나가면 진짜 나, 너님 저주할 거예요. 진짜 나가지 마. 녹화 끝나고 해드릴게요. 진짜, 아, 나가지 마요. 물냉면 되게 시원해 보이죠? 아, 되게 궁금하네. 응. 눈팅이라도 하고 있어요, 눈팅이라도. 응, 저주할 거야, 나가면. 해장 메뉴, 물냉면, 카이 레벨리 반갑습니다.
음. 음. 아, 숨 막혀. 아우. 아, 숨 막혀. 아우. 여기요? 여기 보쌈집인데 하, 팔어. 오늘은 왜 채팅 보이게 해요? 유튜브에서 분들 가끔씩 궁금해하더라, 채팅창 내용. 그래서 한번 띄워본 거야. 내일 푸파대회, 예, 홍대에서. 이거 있다. 이건 괜찮아요. 아, 유에프 거 아니야. 이건 시킨 거예요, 가게에서. 음, 맛있어. 만두 맛있다. 근데, 아, 레몬씨! 요새 되게 자주 들어오거든. 매 선물해주고. 잘 먹겠습니다. 녹화 끝나고 다 몰아서 할게요. 다 기억하고 있어. 아, 진짜 감사합니다. 왁구보소, 응, 네 얼굴 거울이나 봐라, 새끼야. 아, 나 미치겠네. 아, 레몬씨 나가지 마요. 알죠? 아, 입맛 돌아오네. 응? 응. 근데, 나만 그런 거예요? 이빨 너무 싫어. 님들도 냉면 먹을 때 내 이빨 싫어음? 이거 내 치아가 안 좋은 거 아니야? 자연스럽게 일 더하기 일은 가요미! 감사합니다. 냉면 땡겨? 좀 있으면 이제 오월달이잖아. 이제 냉면 시즌 돌아왔어. 응. 아, 고마워요, 님도. 근데 나, 내가 진짜 이빨 되게 싫어요. 아, 같이 못 먹어. 너무 커져. 새어 나와. 따로 먹을게. 해달라고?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면 해갖고, 찍어 같이 먹어달라는 거잖아. 이렇게 먹어달라고? 이렇게? 한 입에? 이거 나름 메뉴 이름이 왕만두에 고기 왕만두 어떻게 먹어, 이거? 아! 도소리가 르마야 너희에게 오우시 이견. 아이고, 고맙습니다. 음, 그렇지만 이런 거 시키지 마. 아우, 못 막혀. 근데 냉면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음. 제임스님께서 일 더하기는 가유미 감사합니다. 아, 녹방 아니에요. 생방이야. 누구야? 아가라님. 음. 소화 안 돼. 천천히. 아, 오늘 첫 끼긴 해. 오늘 한 끼도 안 먹었다요. 아! 저기 샤채님, 저희 동네 반반 나오는 데 있던데? 물냉반, 비냉반 파는 데 있던데, 중국집에서 팔던데, 그렇게. 음. 에? 안 먹었다요. 혀 반찬만. <laughs> 그게 있어. 남자들, 삼십 대 분들 아마 공감할 건데, 어릴 때는 귀여운 게 되게 싫었거든요? 남자한테 귀엽다고 하면 되게 싫은 거야. 입술? 근데 요새는 삼십 대 중반 되니까는 남자인데도 귀엽단 말 듣기 좋다. 귀엽단 말. 특히 누나들이 하는 것보다는 동생인데 저한테 어? 이 오빠 귀엽네? 옛날 되게 싫었었어요. 이런 얘기가 되게 싫었는데 삼십 대가 되니까 왠지 더 듣고 싶고 더 귀여워 보이고 싶은, 진짜 삼십 대 남성분들 공감할걸요 이거? 진짜로 공감할걸요 이거? 아, 부끄러운데 케이님 고마워요. 우리 해피님 고맙습니다. 아가님 고맙고요. 꼭 가만히 있다 이런 얘기하면 꼭 막 치더라. 카와이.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야, 도수라 너는 나 왜 귀엽다고 안 해? 매일 별로라고? 해장용이라서. 아, 구름의 산책님 열 개 감사합니다. 호로로. 옛날에 조커 여자분이 되게 귀여워. 아, 앨리스 꽃미녀? 게스트 했던 친구? 형님, 순댓국 한 그릇 같이 해. 계산은 형, 아, 계산 제가 할게요. 예, 사인만 하세요. 해피님이. 그럼 되겠네. 음, 계산 내가 하고, 사인은 그쪽에 하세요. 예, 지금 녹화 중. 아, 콩콩이, 지금 아무 떠는 콩콩이 병원에 입원했어요. 아마, 빠르면 다음 주 퇴원이야. 음. 퇴원하게 되면 수술할 수도 있고. 콩콩이 아파. 어? 어? 탤런트 이성준씨!
방, 방송 중이야?
탤런트 이성준씨! 왜 이렇게 오랜만이에요, 이성준씨?
안녕하세요. 영화배우 이선균입니다.
어? 반가워요, 이렇게 오랜만이에요, 이성준씨? 뭐 했어요, 요새?
아, 저, 요즘 영화 촬영하고 한끼줍쇼 요즘에 나가서, 어, 활약했던 이선균이라고 합니다.
예. 예. 어, 그러시구나. 근데 이, 예.
지금 뭐, 술방 하시는 겁니까?
아니요, 지금 냉면 먹고 있어요.
아, 방송 중이십니까?
이제 방송 중이에요. 웬일이세요, 이 순간에?
아, 저,
어디 가실라고? 나이트 가실라고? 아니면은 뭐, 클럽이요? 어디요?
아니,
호박? 예?
아니, 아니, 그, 가르마님은 거기 그런 데를 안 가시니까.
예.
네네.
용건이 뭐예요, 근데 전화하는 용건이 이 시간에.
어, 언제 끝나요, 방송?
아, 먹방 하고 내가 전화 드릴게요.
아, 여기 그 영화 배우들이랑 같이 있어서, 혹시, 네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오주연가 해서.
항상 찍는 영화 흥하시고요. 예, 응원하겠습니다.
네, 영화배우 이선균이었고요. 우리 가르마 방송도.
응, 꺼져. 응, 꺼져. 그만해. 재미없어. 재미없어. 이것도 일 절만 해야지. 계속하면 재미없어. 응, 아니야. 장가가는 친구예요. 응, 장가가 이 친구. 언제지? 유월 사일날. 장가가 유월 사일날. 참고 여러분들, 얘 키 몇인 줄 알아요? 백구십사. 거짓말 안 치고. 꽃배기 아니에요.
근데 그런 게 있다. 키 큰 사람들은요, 자기 키 큰 거를 되게 싫어해. 그러면은 어디 가서 물어보잖아, 키 몇이냐고. 얘는요 백구십사라고 안 해. 저요? 한 백팔십사? 오히려 키를 줄여서 얘기하더라고. 노을님께서 르마야 너에게 응응응응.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게 키 큰 사람들은 또 키 큰 사람들만의 그 고민이 있더라고. 작게 얘기해 키를 진짜 오히려. 저 가름 안 탔는데요. 우리는 막 그 반올림 해가 해서 막 꾸역꾸역 올리려고 하잖아 키를. 얘는 내려서 얘기해. 내려서 키를. 나 그런 거 한번 느껴보고 싶다. 결혼 생각이요? 내년에 하고 싶어요. 너무 커도 문, 그러니까 이 친구가 볼 때는요, 다 작으면은 다 그만그만 해보인다 하더라. 위에 공기 좀 다르대 또. 면이, 근데 이거 생각에 면은 별로 없네. 먹는 게 재미난다고? 안 되는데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 아 근데 이거 서울, 이거 술방 못해. 내일 나 서울 가야 돼. 응. 해장 메뉴. 임사장 오랜만이고. 아니 오늘 술 먹으면 안 돼. 내일 운전해야 돼. 음, 홍대 가요. 일일이 유튜브 구독 감사합니다. 어우. 첫 끼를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속에 부대낀다. 녹화만 여기까지. 알라 뿅뿅뿅 들어가!